음, 바로 들어갈 수 있는 QVQ 뭐야 왜 아밍이야 원샷 투 퀴어 아 반샷, 발 맞췄다 아까비 FPS 스토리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올라가다 죽었고요. C 이층 먹 C 이층 먹으면 되겠다 지금. 뻔났다, 뻔났다, 이 We have lost. Thank you. Uh, thank you. 아, I can see an enemy scout. We have taken o take take b j e c t i v e c h a r l i e We have taken detective. We have t a k e c t i v e We have taken a detective. We have t 오! 너무 많아. 도망가. 와, 95뎀. 타머 <목소리가> 아! 쉣! 아! <웃음> 감사합니다 <laughs> 실감사 <게임> <laughs> 실감사 아 씨. <놀람> 아 우리 편 아, 탱크가 우리 탱크 때문에 밀렸어 이거 탱크 for have capture the objective. Scouting, artillery, Ooh. enemy machine gun. 아! 좋았어. 지금 A 가자. 아니야. 이게 안 맞네. <laughs> 뭐 하시는 거죠? 아, 점수 거의 역전. 우리가 시간 끌어서 여기에 많이 빠졌어. 지금 그래서 B는. 그럼 나 A로 가자 그래서 여기에서 스팟 해주고 여기 스팟 해주면 개꿀 아 튕겼다 씨 뭐야 나베이야베이야 뭐야 서버 디스커넥트 킥트 프롬 더 게임 어드민 킥 당했어 <laughs> 와... 나 오이 없네 나를 왜 킥해? You are kicked from the game by admin 튕긴 거면은 그냥 튕긴 거라고 나오고 킥을 당해야지 이 메시지가 나오지 이 메시지 나오면 킥이지 아니 관전하면은 핵 아닌 거 뻔히 아는데 여긴데 QvQ 아나 열심히 했는데 <laughs> 킥을 해 버려. 헤이 어드민 돈킥 오케이? 내가 킥하지 말라니까 킥하잖아. <laughs> you were kicked from the game by admin due to rule violation. 내가 무슨 무슨 룰을 어겼냐고 내가 도대체. 마틴이 어서 킥당했습니다.